저 퍼스널 컬러 선생님하고 맞짱 뜬 사람이에요. 자, 빨리 가자. 네, 빨리 입고 나와야 석진이 형이 아니면 진짜. 야, 빨리 와!
뭐야?
아, 진짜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형 또 시작됐다.
이거 아니고, 그렇지. 가. 오. 형, 이거, 아이, 하지 마. 아이, 왜? 뛰지 마. 나 너무 맞았어. 뛰지 마. 야, 오늘 아침 기가, 야, 오늘 기분 좋지?
야, 이거 뭐 우리 온다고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면 원래 이런 거야?
어?
원래 이런 거야? 야, 요즘 이렇게
오빠
재석이 형 신났다. 제가 어떡하냐? 재석 신났어 지금.
기분 많이 좋으신데요, 오빠?
아, 너무 좋아. 야, 진짜 저 솔직히.
나 이거 안 좋아. 이거 어디야 이거는? 아, 왜 우리 따라다니면서 틀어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잠깐만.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있어. 찐이야. 올라가고 있어. 와.
아, 지금
야, 이 max야, 형, max 지금.
그래, 먼저 해요?
그럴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종국이하고 저 먼저 할게요. 아, 우리 뭐 자기가 자기 때리는 거니까.
아, 그럼 난 또 시원하게 때리지.
내 뺨을 내가 좀 후려 갈게.
고개 돌아가게 때려야죠.
아이.
자, 제가 해야죠.
참참참은 누가 해주는 거예요?
딱 5번 연달아 하고 바꿀게요.
아, 좋아요. 5번 연달아고요.
네.
자, 가요.
자, 가요.
자, 시작.
참, 참, 참.
아, 아, 야, 근데 이게 자,
참, 참. 치욕스럽다.
소리가 맛있다.
아니 그리고
아, 저,
소리가 맛있어.
화를 내기도 그러네요. 내가 한 거잖아요.
예. 그럼.
때렸으니. 내가 한 거잖아.
그리고 좀 더 세게 때려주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자, 시작. 참, 참, 참.
참, 참, 참.
아우, 야, 이거. 참, 참, 참.
참, 참, 참.
아우, 야, 이거. 찰지다, 찰지. 아, 근데. 이거.
좋아요. 소리가 맛있어요.
아, 근데 기분이 안 좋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니, 내가 했잖아요.
아, 스킬승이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아, 좀, 야.
아니요, 뭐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 잘했어요.
돼.
자, 좋습니다.
아, 저희 쪽에서 뭘 본 것 같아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죄송합니다. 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게 맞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유재석 씨고요.
우리예요?
네, 유재석 씨 공격하시는 거죠?
오케이. 자, 발로 그냥 저기 종국이부터 아! 종국이부터 아!
진짜 안 돼. 이거 진짜 안 돼.
야! 야, 이거. 아, 이거 오지명 쌤 때려, 오지명 쌤. 자, 자.
성공.
잘못했어요.
자세가 너무 유명하시.
아니 너무 세.
어느 정도인데? 너무 세.
아, 뭐 하는 거야?
아, 무서워.
무서워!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수빈이.
오케이, 오케이.
왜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어쩔 수 없어. 이거 수빈이 가야지.
하나, 둘, 셋.
출발! 야,
그렇지. 안 돼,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세.
야,
재석이 형 할 수 있어요. 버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수빈아. 어쩔 수 없다. 아유, 너를 보낼 수밖에 없다.
오케이.
아,
형, 가서 발 대고 안고.
아, 그러자. 수빈이를 안고 내가 떨어질게.
아, 감싸서.
그냥 지나가게 냅둬.
아! 이야!
잘했다.
이야!
잘했다. 야, 수빈아.
잘한다. 아, 걱정했는데. 아니, 손을 쓸 줄. 아니, 그리고 저기 가가지고 더 세게 해?
재석이 형.
해봐, 해봐.
나도 줄 설게.
아, 재석이 형.
근데 왜냐하면 재석이 형도 운동 많이 해서 쉽지는 않을 거야.
자, 자, 자.
아, 엄청 웃겨. 아, 이걸 어떻게 웃겨.
오.
아, 재석이 형도 버틸 수 있네.
버텨, 쫙쫙 버텨. 어허. 어허. 어허.
아, 좋아.
야, 어, 좋아.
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버티면 돼.
자.
종국이 형 안 되는데.
성빈아, 봐주지 마, 봐주지 마.
가위바위보.
재석이 형 먼저 밀어봐요.
아, 그래요?
아, 그래. 또 이거 어드밴티지 줘야지.
형이 10번 하든 100번 하든 의미 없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야, 밀어봐요.
아직 몰라.
형이 뭐 기술 몇 개를 해봐요. 한번 넣어봐, 한번 기술 몇 개를. 형이 하고 싶은 거 해봐, 해봐. 쭉쭉 해봐요.
야, 성빈이 뭐 이렇게까지 운동을 하나? 뭐 뭐야 이거? 뭐 왜 하는 거야 운동 이렇게까지?
선수니까 한번 쭉 한번 맛 좀 봐봐요.
자, 그럼 성빈이 먼저.
오케이. 자, 가봐, 가봐, 가봐.
가보자.
원래 밀려, 밀려? 어때?
어, 그렇지. 아직 민 거 아니고. 그렇지. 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이. 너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 MC를!
아니, 괜찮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국민 MC를!
야, 놀이공원이야, 놀이공원.
아니, 성빈이 대단해.
한 번씩.
놀이공원 재밌어.
그래. 형 재밌죠?
야.
와.
야, 재밌어.
야,
오빠 노래 부를까?
사랑의 재개발할래?
싹 다.
그래, 그래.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허이야, 허이야, 허이야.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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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돼요.
하나, 하나, 하나.
내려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싹! 싹 다
야, 올라, 올라, 동현아 올라야지. 내려가야지.
예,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싹 다.
아, 뭐야? 올라. 내려가.
야, 왜 이렇게 못해?
오케이, 재석이 형 못한다. 재석이 형 못한다. 지훈아 가만히 있어. 올라. 내려가.
예.
내려가.
해주세요.
어짜 좋다. 얼씨구 좋구나.
선배님.
예.
야, 왜 못 때려?
아, 왜 안에 있는데 왜 때려?
올라.
열받았다.
아, 형! 노래는 하게 해줘. 와, 와, 어떻게 해?
싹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네, 사랑해 주세요.
왜 이래? 왜 이래?
아, 왜 이래?
왜 이래?
자,
아니, 왜? 아, 왜 이래?
너무 아파.
아, 왜?
아, 요즘 뭐 스트레스 받아 집에서?
왜 이래요?
아니야.
어느 정도 올라오게끔 해줘야지.
오지 말라는 거죠.
두더지 게임 재밌게 하시네.
야, 면을 만들까? 수타, 너 수타 만들 줄 알아?
이렇게 하면 돼.
이건 있어가지고. 야, 아니, 왜 그래? 아, 왜 이렇게 사고를 쳐?
아유, 씨.
야.
형. 너
약간 목도리 같아? 액체괴물 같아.
잠깐만, 이거 형, 이 정도는 모자에다 넣어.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보이지? 형 이거 좀 껴줘.
야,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머리 잘라야 되겠네.
아, 잠깐만, 잠깐만. 물에다 넣어, 아, 나 이거 정말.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너 진짜. 아, 너 뭐야? 야, 큰일 났다, 야, 그거. 어떡하냐?
이거 물에다 넣어.
야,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안 들어가서 하고 올게. 아, 나 들어오지 마.
야, 그렇게 붙을 줄은 몰랐다, 야. 야, 말도 안.
아, 나 씨. 아이. 아, 어떻게 슬라임이가 머리 붙으니까. 아.
다 됐어? <laughs> 까분다 했다. 아, 장난꾸러기 진짜.
아, 정말. 보셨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 슬라임 머리에다가 갖고 놀면 안 됩니다.
이걸 통째로 숨길까?
인물과 노래 제목 중에 하나고요.
인물과 노래 제목.
오케이.
네. 한 사람당 제한 시간은 10초입니다.
아, 10초.
그래서 인물입니다. 주제요, 인물.
아,
야, 시간 정확히 지켜주세요.
자,
10, 9, 8, 7, 6, 5, 4, 3, 2, 1.
봅시다.
그만 그리셔야 돼요.
아,
이게 뭐야?
아, 말하지 마요.
아, 이게 뭐지? 아, 저게 뭐지?
야, 야!
아!
뭔지 알겠지?
아이씨. 손오공이야?
아니, 손흥민 선수 아니야? 손흥민? 손흥민 선수 아니야? 손흥민?
아, 손흥민이라고?
손흥민이라고요?
손흥민 선수.
미쳤나,
어디가 손흥민이야?
어디가?
똑같이 그렸잖아, 똑같이.
아, 왜 이걸 그려?
똑같이 그리긴 했다.
아, 난 이거 드래곤볼인 줄 알았어. 그지?
아니야.
이거.
축구공, 축구공.
아, 이게 축구공이야, 이씨!
똑같이 그렸잖아, 똑같이.
주제도 인물입니다.
자, 인물이래요.
오케이, 오케이.
또 인물.
내가 이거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볼게.
아, 잠깐만, 잠깐만.
인물.
5, 6, 7, 8, 9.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아, 뭐야, 이게!
야, 야, 야. 아, 이거. 그만 그려, 그만 그려.
아, 뭐야, 이게!
야, 야, 야. 그만 그려.
자, 이게, 아, 잠깐만.
야, 이거.
아니, 봐야지, 임마!
야, 이거. <laughs> 아니, 발.
봐야 될 거 아니야! 뭐야, 저게!
야, 야.
야! 저게 뭐냐고!
야. 야, 이거 몇 시? 아니, 10초도 안 됐는데.
저게 뭐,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그렸잖아.
아니, 10초도 안 됐.
이게 뭐야!
아니.
아, 말하지 마요.
야, 말하지 마.
아, 말하지 마요.
말하지 마.
아, 재석이 형!
유명해.
유명하다고? 아니, 잠깐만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손이 포인트야, 손이.
이게 뭐야?
싸이, 싸이. 아, 정말.
이게 어떻게 싸이야?
싸이, 싸이. 아, 이거구나.
강남 스타일.
이거야. 싸이.
아니, 싸이를 왜 그렇게 그려?
아이, 사이즈 이게.
야, 찬성이는 형 아까 글러브에 절하는 그림을 그렸어야 돼.
아, 그만해. 내가 그 짧은 시간에 어떻게 그려. 아, 그럴 시간이 없잖아.
아, 그냥 빨리 할 수 있잖아.
아, 야, 야, 뭐 다 어디 갔어?
자, 여기 좀.
야, 어떻게 된 거야?
죽었어요.
다 어디 갔어?
재석이 형 힘 빼지 마요.
야, 힘 빼지 마, 그냥.
이거 바지 벗겨.
야,
맴매, 맴매. 맴매 내려가. 이리 와. 맴매, 맴매. 내려가, 안 내려가? 내려가.
야,
나가! 야! 전략의 승리다!
와. 아니, 다 어디 간 거야?
아니, 뛰어가다가 이게.
이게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갈 때.
아니. 야, 나 완전 애들한테.
오빠 어서 바지 입으세요.
야, 이거 신발.
아니. 나 이제 이렇게 할 거야. 이거 아이, 하지 마. 아니, 왜? 하지 마. 나 너무 맞았어. 뛰지 마. 아, 옷 입어. 야, 수영복이야.
아니, 뭐가 수영복이야?
아니, 왜 입으라는 거야?
아, 입어.
야,
입어 빨리.
아, 나 너무 맞았다, 진짜.
그게 아니라 너무 성급하게 들어갔어. 아이.
같이 가고 싶었는데 멀어졌어.
아, 의논하고 들어가야지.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노렸다. 솔직히 좀 노렸다.
아, 입어!
나 안 입어. 나 이것도 나 일부러 그랬대잖아.
입어. 일부러 안 그래도 돼. 아, 뭐야, 물개야, 뭐야.
물이 좀 춥긴 춥나 보다.
형! 많이 추워. 많이 춥다.
입어, 형, 입어.
얼음장처럼 춥나 보다.
빨리 입어.
물이 살짝 노래졌어.
아, 왜 그래?
아, 물이 살짝 노래졌다니까? 재석이 오빠 쪽에.
야, 근데 내가 더 힘든 거는 이거 물 한 바가지 먹었어, 나 지금.
여기 때문에 재석이 형만 하는 것 같아. <laughs> 지금, 그치? 지금 제일 힘들어해, 제일.
아, 이색모자 씌우기.
오케이.
이색모자 씌우기.
아, 이색모자 뭐 있어?
노란 색깔. 이거지.
아, 그래, 이거야.
이거지.
이거야.
종아.
그래? 이거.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사람이야, 뭐야?
야, 괴물이야. 외계인이야, 외계인.
뭐야? 어, 이나가 소리 쳤어.
야, 눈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게 이 무대 정석이네. 아, 이게 웃긴 거네.
야, 너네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몰랐네.
오빠, 보여요?
야, 얘. 눈이 되게 카리스마 있다, 야.
형, 싸움 되게 잘하게 생겼어, 지금.
약간 명수 형 닮았다. 명수 형 닮았네.
어, 박명수야.
야, 건들지 마.
어, 진짜 닮았어요.
야, 건들지 마.
어, 진짜 닮았어요.
건들지 마!
똑같아.
박명수야, 약간.
입 닫어, 입 닫어. 입 닫어.
자, 갑니다.
어, 닮았다.
갑니다.
이렇게 입은 채로 일단 진행하실래요? 아니면?
이렇게? 야, 아니 괜찮은데.
너무 없어 보이는 거 아니야?
너무 그지 같지 않니?
여기 누렇게 이거 하라고?
잘 어울려. 아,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야, 지금
오케이, 좋아. 그래, 해.
가, 가.
네가 하는 방송 그래. 얼마나 잘 되나 보자. 어? 우리가 이렇게 누렇게 듣는데 하라고.
아, 런닝맨인데 런닝 입고 해.
런닝.
참나.
누워서 토한 사람 아니야?
넌 깔끔하냐 왜?
옷 왔다, 옷 왔다.
왔다, 왔다.
아, 우리 코디가 어디 간 거야?
준아, 너 어디 있다니? 나 이런 티 좀.
야, 이러다 나만 못 입는 거 아니야?
야, 빨리 입고 들어와. 준아, 자, 빨리 가자.
자, 달려, 달려.
석진이 오기 전에. 빨리 가자.
빨리 입어요.
야, 빨리.
야, 이게
존 씨, 빨리 주세요. 자, 빨리 가자. 야, 빨리 입고 나와야 석진이 형이 안 입을 수 있다.
뭐야? 야, 빨리 와! 뭐야?
오빠 지호.
진짜
야, 이게 뭐야? 야, 진짜! 밟아! 안 되겠어. 이거 완전 진짜 입고 움직이지 마.
뭐 하는 거야?
이 장난꾸러기.
야, 오랜만에 깍소리 왔다.
지호야. 지호야, 다행이다.
아, 오빠 놀랬잖아.
다행이야. 입고 있었어.
아, 진짜.
오랜만에 깍소리.
이 형도 놀랬을 문 열자마자.
야, 빨리 와!
뭐야?
내가 소리 질렀는데 오빠가 소리 질렀어.
안경 어디 갔지?
괜찮아요, 오빠? 안경 어딨어, 석진이 오빠?
야, 내.
석진이 형 못 찾아요.
내 눈알.
형 못 찾아.
눈알. 내 눈알 어디 갔지?
안경 어디 갔어, 석진이 형?
아이씨. 야, 좀 찾아봐. 야, 좀 찾아봐.
오빠 엉덩이에.
야, 석진이 형 안경 어디다 놨어?
야, 좀 찾아봐.
누가 자기 눈을 놓고 다니나?
야, 너 야, 네가 치웠지?
아니. 야, 석진이 형 안경 어디다 놨어?
야, 좀 찾아봐.
누가 자기 눈을 놓고 다니나?
야, 너 야, 네가 치웠지?
아니. 어디 간 거야?
야, 너 양세찬 일로 와봐.
야.
아, 저 없어요.
아니, 석진이 형 안경 야, 석진이 형 안경 어디다 놨어?
없어, 없어, 없어.
야, 좀 찾아봐.
누가 자기 눈을 놓고 다니나?
야, 너 야, 네가 치웠지?
아니. 어디 간 거야? 아니, 석진이 형 안경 너네 틈만 나면 석진이 형 자꾸 장난칠 거야.
없어, 없어, 없어. 형, 석진이 형.
아, 진짜.
눈 어디야?
아, 줘, 그냥.
어디 갔어?
진짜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줘.
아, 저 틈만 나면 석진이 형 가지고 장난치고.
네가 가져왔지? 말이 목소리 큰 거 보니까 있어. 말이 목소리 큰 거 보니까 있어.
어떡해.
가져와. 아, 가져와!
아, 어디 갔어? 형, 찾아와 좀.
아,
일단 안경을 어디다 둔 거야?
일단 해. 나 찾을게.
뭐?
일단 해. 이걸로 늘어지지 말고.
아, 대박. 어떻게 몰라? 어떻게 모르지?
아니, 근데 석진 이거 비싼 건데.
아, 그거 씨.
아니, 어디다 둔 거야?
형, 찾아봐, 재석이 형.
네가 가져갔지?
내가 왜 가져가?
어?
내가 왜 가져가?
어? 이씨. 뭐야, 씨. 아, 너 어디서 쓰고 있었어?
너 몰랐어?
언제부터 썼어?
아, 계속
지금 썼어?
아, 대박이다.
아, 씨.
그걸 몰라.
돗자리가 누구야? 누가 산 거예요?
돗자리 재석이가 샀어.
왜요?
아니, 그냥 막 사더라고. 야, 한강에는 이거 필수품이야.
맞아, 그렇긴 해.
이거 너, 이거 패션 룩 중에 하나야. 이거 뒤로 이렇게.
백.
뒤로 이렇게 백 해가지고.
백.
이러고 다.
아니, 형. 저 형 뭐야? 한강에는 접착제는 왜 필요해요? 접착제는 왜?
아, 밴드하고.
접착제를 왜 샀어?
접착제 왜 샀어요?
나 우리 장난감 붙여주려고 샀다.
아이고, 가정적인 척.
아, 생각이
아이고.
나 우리 장난감 부러져갖고 붙여주려고 샀어.
아이고. 너 내가 사는 거 보고 따라 사더라. 아, 따라 사더라, 내가 사는 거.
오빠는 왜 샀어요?
나 이게 살 시간, 살
형은 본드를 왜 샀는지 알아?
왜?
멀어진 부부 사이를 붙이려고. 아, 빨리 붙여라!
야.
애들이 좋지, 애들이 좋지.
야, 붙일 만큼 멀지 않아.
완전 날라다닌다.
완전, 야, 재석이 형 날라다닌다, 멘트.
야, 진짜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형 또 시작됐다.
야, 진짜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형 또 시작됐다.
쟤 왜 이렇게 텐션이 좋아?
누가 먹으면 저래, 먹으면.
요즘 한약 먹어요?
아니요. 아, 쟤 저러고 너 집에 가서 쓰러져 있지, 그러고서.
아니.
하루 종일 그러고.
집에 가도 쉴 수가 없어요.
하긴 애기 둘이 있으면 쉴 수가 없지.
아, 쉴 수가 없어요. 어저께도 뭐 지호랑 한판 뜨고.
한판 떴다는 게 너무 몇 살이에요?
지호랑 한판 뜨고. 지호 13살이죠.
아, 진짜?
됐다.
완전 뜰 나이네.
한참 말 안 들을 나이죠.
이 자켓이 너무 이렇게 데님이었으면 조금 재미가 없었을 텐데, 데님이었으면 조금 재미가 없었을 텐데 이런 이게 워싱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 여긴 재미가 없나 보네요. 여긴 재미가 없나 보네요.
저기 노잼이에요?
아, 저 벌써 시작한 거예요. <laughs> 선생님, 저 안 참아요. 저 퍼스널 컬러 선생님하고 맞짱 뜬 사람이에요.
살짝 톤 다운.
아니, 나 이거 싫어요.
얼굴이 초록빛이 돌아요.
예.
얼굴 초록빛.
예? 아, 초록빛 돌든 말든. 좋아해요.
아, 피곤해.
아, 한 톤이네, 한 톤. 나는 가만 안 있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톤으로.
나나 형이나야. 나 일단 시동 좀 걸게요.
비니는 쓰지 마세요.
아, 저는 비니는 너무 안 어울려요.
네.
비니 써봐. 어떤지 우리가.
제가 방울 없는 건 잘 안 어울려요.
한번 써봐.
보세요.
본인이 안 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방울 없는 건 제 비니가 잘 안 어울려요.
봐봐.
봐봐. 어? 어울리네? 어? 어울리네?
괜찮은데?
어, 어울려.
괜찮은데? 귀여운데?
이런 소프트한 소재감은 좋은데요.
어울리네. 예, 예.
베스트는 이런 조금 장식이 있는 게 잘 어울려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형이 얇은.
아, 가끔 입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근데 잘 안 입어요.
꽁트 할 때 입지, 꽁트 할 때.
이거 이제 예, 제가 뭐 가을 느낌 낼 때 이제 가끔 이런 거 입는데.
그치, 영웅 본색.
봐봐, 봐봐.
형.
괜찮은데, 봐봐. 괜찮은데, 봐봐.
잘 어울려.
웃기다.
이렇게 입으니까
괜찮은데, 형 되게 예쁜데?
괜찮네. 20대 같아요. 대학생 같아.
지금 너무 예쁜데? 왜 그러지?
되게 괜찮아.